개최해보는 핀트스타 이벤트를 통해서 승리하시는 분께 실리콘 드라이버 세트를 선물로 드릴 거고요. 앞쪽에 함께하시는 모든 분들께는 저희 코퍼레이션에서 준비한 소정의 선물을 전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를 원하시는 관람객 여러분들께서는요, 지금 바로 코퍼레이션 부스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요, 이벤트를 선착순으로 하는데요. 줄을 서서 진행하는 이벤트는 아니에요. 제가 제 임의대로 제가 앞쪽에 있는 분들을 한 분 한 분 뽑아서 그 수만 분 선착순으로 진행을 한다는 거지, 여러분들이 줄을 서신 모든 분들께 기회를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줄을 서지 마시고 그냥 이 앞쪽으로 오시면은 제가 임의대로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핸즈코퍼레이션과 함께하는 핀트스타 오늘 그 마지막 시간이고요. 아시다시피 오늘 전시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시간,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나는 핀트스타이 뭔지 안다. 아야.